아이고. <laughs> 다시 들어와요. 우와, 이게 뭐야? 리에. 우와, 이게 뭐야? 근데 너 옷 갈아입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리에? 그지? 아빠 봐봐요. 응. 만세. 우와, 뭐야? 우와. 뭐지? 빠방이도 있고 모래도 있고 기린 있다. 리에야. 어? 저 기린 있다. 기린. 기린 뭐야? 기린 안녕하라 할래? 우와, 이거 봐. 우와. 리에 놀 수 있는 장난감들 엄청 많네. 그지? 우와, 뭐야? 아빠 빨대 줄게. 냠냠할까요? 냠냠할까요? 두 손 꼭 잡아야 돼요. 어, 빨대 안 나와요. 꼭 잡아요. 어디 가보게 또? 우와. 저쪽 나가볼까? 모래 있는 데 가볼까? 모래? 리에야. 뭐해? 고래 있네, 고래. 리에, 고래 안녕. 어, 고래 안녕 했어. 모래놀이 하러 온 거야. 팔 조심. 팔 조심. 팔 조심. 옳지. 리에 여기 들어가도 돼요. 어, 여기 들어가도 돼. 이거 봐요. 리에 가볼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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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이게 뭐야? 우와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리에 발 없다. 우와. 발 없다. 우와. 발 없다. 발 어디 갔지? 우와. <laughs> 발 어딨지? 발 없다. 발 없다. 히. 당근. 무. 무는 이건가? 무. 리에 아빠 뽀뽀, 한- 뽀뽀 한번 해줘요. 음, 아. <laughs> 도망갔어?
독일어야? 어. 어느 나라 말을 하는 거야? 우와. 아이고 아이고, 그거 주세요 아빠. 리아, 그거 아빠 주세요. 아니야, 그거 들고 들어가면 안 돼요. 어, 아빠 주세요. 그렇지. 아빠 주세요. 아빠 주세요. 옳지. 거기서 주세요. 옳지, 잘했어요. 이제 갔다 와. 들어갔다 오세요. 알지? 한참 더 놀아야 될 것 같네요. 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리에도 빠빠이. 안녕. 아이고. <laughs> 그거 안 그랬어. 콩. 리에, 가자. 짐 다 챙겼어? 아, 다 챙겼어. 빠이빠이. 잘 놀았어요. 리에 안녕. 빠이빠이. 갑시다. 갑시다. 옳지. 나가요. 나가요.